안녕하세요. 피부대장 도블리티비의 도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어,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의사가 아니고 피부 상담사잖아요. 고객님이 실제로 오시면은 제가 고객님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상담을 좀 열심히 도와드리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최대한 저렴한 방법으로 최대 효과를 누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면서, 물론 여기에는 우리 원장님의 기술도 포함되어 있지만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상담을 하고 실제로 어떤 시술을 추천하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컨텐츠 손님은요, 우리 피디님. 어, 우리 피디님 잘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아이씨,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더 작잖아요.
무슨 살쪄갖고. <laughs> 그럼 사실 뭐 반강제적으로 출연한 거긴 한데
그래도 뭐 케어 좀 해준다고 하니까 흔쾌히.
좋아요. 오늘 어떤 부분이 고민이에요? 피부 거울 한번 보면서 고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줘요.
제가 사실 뭐 그렇게 큰 고민이 있는 것보다는, 아, 하나 있어요. 하나 있는데 약간 가끔 여드름이 좀 나거든요. 조금씩 조금 여드름 나고 여기 목 뒤에 이런 거, 이런 것들 약간 깨끗하게 없애고 싶은?
일단은 비싸요. 그리고 한두 번으로 안 돼요. 그리고 제가 피부를 제가 피디님 자세히 본 적이 없거든요.
음, 네.
오늘은 친한 형이 아닌 상담사로서 한번 봐볼게요. 잠깐 가까이서 좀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피디님 나이가 어린데 쥐젖이 왜 있는 거야?
아, 저 쥐젖 있어요?
예. 어, 그리고 우리 피, 피디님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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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 같아요.
좁쌀 여드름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피디님 어릴 때부터 봤잖아요. 음, 되게 피부가 여드름성 피부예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예, 지금 보면은 피지가 갇혀서 비립종이 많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런 고객님들께 추천드리는 게 이제 여드름 케어 쪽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음, 음, 네.
정말 여드름이 심하다, 이거는 좀 일, 이 주 한 번씩 오시면서 케어를 받아야 돼요. 근데 어, 현재 심하지 않은데 좀 여드름성 피부다 라고 하면은 피지선 말리는 작업들을 좀 추천을 드려요. 되게 유명한 거는 뭐 아그니스? 아니면은 저희 병원에서는 시크릿 고주파, 피디티. 네, 되게 피지선 말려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드름 피부다 라고 하면은 음, 심하면 일단 피부과 가서 케어를 좀 받아야 돼요. 여드름 잘못 건드리면 흉질 수 있어요. 우리 피디님 여기 흉 있어요.
어, 약간 있어요.
흉터 지면은 진짜 쉽지 않거든요. 흉지지 않게 피지선 말리는 작업을 한번 하세요. 그러면은 많이 좋아져요. 근데 이제 문제는 심해져서 가면은 이제 돈 많이 드니까. 그리고 피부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은 사실 약도 중요하고 레이저도 중요하지만 피부관리사 선생님의 퀄리티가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드름 짜는 거 압출이라고 하죠. 압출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확실하게 안 하면은 다시 올라와요. 그래서 여드름 병원을 고를 때는 병원도 중요하지만 그 관리사 선생님들의 스킬이 상당히 중요해요. 솔직히 말할게요.
원장님은 사실 여드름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레이저가 중요하겠지. 근데 그 레이저도 아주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확실하게 짜낼 수 있는 관리 선생님을 만나는 게 중요하고, 오늘 우리 피디님은 확실한 관리자 선생님 붙여서 짜낼 수 있는 거 짜내고, 그리고 피지선 한번 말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 사비로 해줄게요. 그리고 반, 반 강제니까 제 사비로 해드려서, 아씨 오늘 돈 안 쓸라 했는데 요즘에 <laughs> 돈 쓰게 되네.
감사합니다. 야호.
그러면은 관리를 한번 받으러 가보죠. 가시죠.
가시죠. 저 이거 선크림 줘야 되는데.
고객님, 아마추어처럼 그러지 마세요. 클렌징 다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풀 케어로 도와드릴 거니까 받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비쌉니다. 우리 팀장님 비싼 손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클렌징 먼저 도와드릴게요. 저희 우선 얼굴 오늘 피지선 줄일 수 있는 시크릿이라는 레이저 들어가실 거고, 저는 관리 쪽으로 좀 번들번들하게 좀 정리 안 된 각질이랑 좀 트러블 먼저 케어 좀 해드릴게요.
음, 팀장님 피부가 오늘따라 좀 좋은 편이고 평소에 지저분해요.
음, 네. 어떤 피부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아, 알 것 같죠?
지저분하시진 않고 건조하셔가지고 음. 트러블이 좀 잘 올라오실 것 같긴 하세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여기 T존에 조금 부각되는 피지랑 좀 트러블 같이 좀 봐드리면 될 것 같아요. 괜찮으실까요?
네.
압출은 혹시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조금 살짝 아파요. 너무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잠깐 쉬었다 할게요. 오늘 우선 최대한 작은 좁쌀까지 좀 다 봐드릴 건데, 당분간은 좀 얼굴에 착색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압출한 부위에. 그래서 외출하실 때는 선크림 도포해주시는 게 좋으시고, 선크림까지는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면 책 넓은 모자 같은 거 챙겨서 같이 해주시면 좋으세요.
음. 네.
처음에는 압출이 좀 아프고 아니면 착색 때문에 받기 싫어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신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안 그러면은 이런 쬐끄만한 씨앗을 뽑지 않으면은 좀 큰 여드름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압출을 여러 번 하시는 게 좋기는 하세요.
음. 음. 네.
이제 아쿠아필이라고 해서 코 쪽이나 앞 T존 쪽에 정리 안 된 각질들 도와드릴게요. 이제 마취크림 삼십 분 정도 적용하실 거고, 좀 얼얼하시면서 좀 얼굴 감각 좀 둔해지실 거예요.
음, 네.
좀 어지럽거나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laughs> 네, 쉬고 계시면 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시크릿 레이저 들어갈 건데요. 시크릿 레이저는 어, 피부에 이렇게 침을 찔러 넣어주는 시술이에요. 근데 침을 찔러 넣은 데서 이제 고주파 전기가 발생을 하는데요. 그 고주파 전기로 인해 가지고 콜라겐 합성이 촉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여드름 나신 분들, 여드름 많으신 분들은 피지선, 피지에 흡수가 돼가지고 거기에 열을 전달해가지고 그 피지의 분비량을 정상화시키는 그런 효과까지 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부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어, 여드름 같은 거 트러블 나는 것도 좀 줄여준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나면은 굉장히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지면서 매끈매끈해져요. 자, 우리 시크릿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아프진 않거든요. 어, 한번 좀 진행해 볼게요. 음, 보시면은 주로 이제 여드름이 턱 쪽하고 이마 쪽에 나는 것 같아요. 예, 그쪽에 조금 더 집중하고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갈 거예요. 음, 시작하겠습니다. 아프진 않죠?
음.
음.
바늘이 찌르는.
어, 그럴 거야.
음.
그게 원리라서.
음.
음, 됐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오! 진짜 바늘들이 톡톡톡 찌르는 느낌?
예, 받고 왔습니다.
받고 왔습니다.
어때요?
좋아요. 좋은데 이제 압출할 때만 여기 살짝 여기 염증 나가지고 그것만 살짝 아팠고 나머지는 다 좋았습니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 그리고 그 시크릿 고주파?
네.
그거는 그것도 하나도 안 아팠고 약간 그냥 여러 개 침이 그냥 얼굴을 그냥 톡톡톡 건드리는 느낌? 뭐 하나도 아프진 않았어요. 케어 받고 있는 느낌? 뭐 그런 느낌? 네.
맞아요, 맞아요. 일단 아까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데 계속 여기에 염증이 하나 큰 게 있어 신경 쓰이는 거예요.
아, 여기 이쪽에.
여기 지금 제대로 짰거든요. 아팠을 거고. 그리고 어, 좁쌀 여드름, 그러니까 좀 피지가 좀 많이 갇혀 있어서 그 부분 싹 압출 도와드렸고요. 그 다음에 원래 우리 피디님 자체가 좀 트러블이라든지 좀 피부가 건조한 편이어서 자주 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어, 시크릿 고주파라고 해서 이게 피지선을 말려주는 건데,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미세한 그 바늘 같은 게 쑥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에서 안에서 고주파 열을 일으키다 보니까 피지선도 조금 원활하게 돌아가게끔 도와주고, 그래서 보통 이거를 여드름 치료할 때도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홍조 치료할 때 쓰기도 하고, 아니면 모공이나 흉터를 치료할 때 쓰기도 해요. 무엇보다 통증이 그렇게 있지 않아서 여드름 치료할 때 청소년 때 그 고객님도 오셔서 많이 하는 레이저고요. 이거 좋은 거예요. 예, 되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마 촉촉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한동안 트러블이 잘 안 날 거예요.
촉촉해진 것 같아. 예. 아, 그럼 너무 좋다. 좋겠다.
네, 한동안 트러블이 잘 안 날 거고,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좀 어, 여드름으로 생긴 살짝의 흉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시크릿 하면은 도움 많이 되실 거고. 아무튼 좋았던 거죠?
아, 예. 너무 감사하게 잘 받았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피부대장 도블리였고요. 혹시라도 제 상담을 직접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인스타그램 제 디엠이라든지 아니면 메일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거기에다 만약에 유튜브까지 출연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선에서 촬영하는 조건으로 뭐 좀 잘 해드릴 테니까, 네, 아, 뭐 돈을 막 그렇게 받을 생각도 없고요. 어, 그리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해요. 여러분들이 고민이나 이런 부분이 실제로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고 들어가고 그리고 개선되는 거 보면서, 아, 나는 이런 피부여서 이런 피부에는 이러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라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피부대장 도블리였고요. 그러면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